할렐루야. 예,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아멘입니까?
아멘.
예, 마음과 이 몸의 관계는 참 신비합니다. 예, 몸은 마음을 담는 그릇이고 마음은 몸을 움직이는 조종실과 같습니다. 근데 몸은 머리, 가슴, 손, 발, 다리 이렇게 여러 가지 지체로 구성되어 있지만은 마음은 하나이죠. 예, 머리를 움직이고 손발을 움직이는 마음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음을 잘 다스려야 모든 생명이 여기서 난다. 그래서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또 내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 이 하나인 마음이 둘이나 셋으로 나누어지는 것을 우리가 정신분열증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마음을 논하고 해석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 마음을 연구를 하는 사람들이 수세기 동안에 수많은 학자들이 연구하고 여러 가지 하지만은 아직 마음이 어디에 붙어 있는지 위치도 결정도 잘 못하고 있습니다. 어떤 학자는 머리에 있다 하고 어떤 학자는 가슴에 있다고 하기도 하고 또 이유는 마음은 눈으로 보고 손으로 붙잡을 수 있는 사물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도 저기도 없다 이런 말도 하는데 확실한 것 두 가지가 있습니다. 뭐냐? 첫째로 하나님이 마음을 만드셨다는 거. 창세기 2장 7절에 보면은 창조 기사를 살펴보면요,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영혼, 호흡, 기운, 또 마음을 불어넣어 주셨다는 것이죠. 여기서 말하는 생명은 호흡을 뜻하는 네피시라는 뜻이죠. 네피시. 이것은 생존, 존재 이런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자, 또 창세기 1장 26절을 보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모양대로 사람을 만드셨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동물도 생각하고 또 행동합니다. 그래서 적이 나타났다, 잡히면 죽는다, 도망가야 한다, 저 사람은 무슨 사람이다, 저 사람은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동물들도 느껴요. 느끼는데 우리는 이 마음을 통해서 영혼이 있죠. 그래서 다른 동물들과 틀리게 영혼이라 그래요. 혼이라고 안 그러고 영혼, 영과 혼이 같이 생명이죠. 그러니까 같이 합쳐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양이나 개를 아무리 훈련을 잘 시켜도 개와 고양이가 예배드리는 일은 없다. 그렇죠? 예, 사람만이 신을 섬기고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또 하나는 뭡니까? 마음은 사람의 몸 안에 있다는 겁니다. 몸 안에 있으면서 각 지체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또 통제합니다. 예, 마음이 밖으로 뛰쳐나가지고 제멋대로 움직인다면 큰일 나죠. 예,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몸 안에 불어넣으셨다. 그래서 우리 몸 안에 있는 하나님의 생기가 빠지면 그것이 바로 죽는 겁니다. 혼이 빠지면은 그 사람은 이미 식물인간이 되고 죽은 거나 마찬가지다. 그래서 이제 오늘 본문에서도 마찬가지죠. 6절 말씀 보면은 그러나 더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렀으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그랬습니다. 자, 예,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는 항상 은혜를 받기 위해서는 교만해서는 안 된다. 할렐루야. 그래서 저는 예전에요, 집에다가 벽에다가 크게 뭐라고 써놓고 다녔냐면요, 하나님은 창조주, 나는 피조물. 이걸 써놓고 다닐 때 우리 애가요, 그걸 보고 웃더라고요. 아빠는 그것도 몰라 이러더라고요. 알기는 아는데 항상 의식이 안 돼요. 그래서 항상 무엇을 하든 간에 하나님은 나를 지으신 창조주, 나는 피조물. 요거에 여러분들이 위치가 바뀌어서는 안 되겠죠. 하나님은 나의 삶의 주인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엇을 하든 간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 뜻을 구하고 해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오늘 여기에 보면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교만은 남을 업신여기는 거, 비웃는 거, 또 자신의 우월성을 드러낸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인간은 상대적인 존재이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부부간에도 상대적입니다. 내가 사랑하고 아끼면은 배우자도 나를 상대하고 아끼는 거죠. 그런데 배우자가 나를 무시하면은 나도 무시하는 거죠. 무시가 되는 거예요. 자동적으로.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를 들면요, 자신은 지식이나 학벌이 남보다 뛰어나다. 그래서 교만에 빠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자신보다 더 공부를 많이 하고 학벌이 더 좋은 사람들이 이 세상에는 널려 있습니다. 아시겠죠? 야, 여러분들이 이걸 잘 아셔야 돼요. 나는 너무너무 이쁘다. 공주 같은 공주병 걸린 분들이 계세요. 이쁘다. 근데요, 이쁜 사람들 엄청 많습니다. 교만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또 고상하고 이쁜 사람들 수도 없이 많은데 그렇게 자신만이 그런 공주병에 빠져 있으면 안 되죠. 예, 자신이 돈이 많고 재산이 많은 부자라면서 교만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예, 돈 좀 있으면 뭐 우리나라에 강남에 빌딩 하나 있으면 최고 부자죠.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 세상에는 중국이나 미국이나 일본이나 뭐 싱가포르나 말레이시아 가보면요, 진짜 부자들 많아요. 예, 미국 부자는 우리 부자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정말 좀 상대도 못합니다. 예, 그뿐입니까? 요즘 중국은 하루에도 백만장자가 수십 명씩 배출된다고 해요. 예, 중국에도 엄청 부자들이 많아요. 중국 사람들은 막 너무 돈이 많아가지고 어떻게 할 수가 없는 부자들이 많다고. 그렇습니다. 우리가 경계할 것은 뭡니까? 예, 교만으로 은혜를 차단하는 것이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신다. 그리고 어떤 사람께 은혜를 주신다고요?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예, 교만한 자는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를 못한다. 오늘 그렇게 나와 있어요. 예, 하나님을 가까이 하려면은 교만을 버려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지식 사업과 정보 사업의 발달로 머리 좋고 똑똑한 사람이 성공하고 돈 벌어서 부자가 되고 사는 사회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 인간이 행복해지는 것은 아니죠. 예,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우리가 그 행복의 가치가 일어납니다. 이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요, 2000년 초반이에요. 그러니까 2000년도, 2000년도, 2002년도, 2002년도 이렇게 했죠. 그 초반에 자살하는 인구가 7,000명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어떤 줄 아세요? 지금은 3배입니다. 3배. 예, 자살하는 인구가 3배로 불어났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조금 제가 한 말로 gloomy generation이란 말을 쓰죠. 우울한 시대다. 우울한 시대다. 이 말을 우리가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이게 심리적으로 심리학에서 많이 쓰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인간은 자신의 한계를 깨닫고 겸손할 때 행복해진다. 예, 겸손은 은혜의 통로입니다. 이스라엘 초대왕 사울이요, 교만에 빠져서 파멸했죠. 다윗은 하나님 앞에 겸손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우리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교만하면 은혜도 축복도 떠나버립니다. 그러나 겸손하면은 은혜가 우리 안에 임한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7절 보세요. 7절 보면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 복종하라는 교훈이죠. 예, 여러분들 이 귀신한테 시달리고 영적으로 시달리는 사람들이 저한테 막 와가지고 목사님 축사해 주세요, 축도해 주세요. 왜 나는 귀신이 안 떠납니까? 막 이러면서 맨날 물어봐요. 네. 이유가 뭘까요? 예? 복종하지 못하기 때문에, 순종하지 못하기 때문에 마귀가 나를 붙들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순복이라는 것, 순종, 복종이라는 것은 종이 자세를 낮추고 두 무릎을 꿇고 주인을 섬기듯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께 복종하고 따르는 것을 우리가 복종한다, 순종하다. 그런데 로마서에 보면 이런 말씀 나와 있습니다. 너희는 복종할 수도 없고 복종하지도 못한다 그랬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럼 어쩌란 말인가? 예. 그러니까 자기를 자꾸 낮추어야 됩니다. 낮추고 자기를 쳐야 되죠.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 모을 때요, 제자들은 조건 세 가지를 말했죠. 너희가 아무든지 나를 따르거든. 첫째는 뭡니까? 자기를 부인하라. 부인하지 않으면 절대 순종 못하다. 그 다음 이제 자기 십자가를 지고 또 나를 따르라. 순종하라. 따르라는 것은 순종입니다. 이사야 45장 12절을 보면은 내가 땅을 만들고 그 위에 사람을 창조하였으며 내가 천수로 하늘을 펴고 만상을 명하였노다. 그리고 9절 보면은 질그릇 조각 중 한 조각 같은 자가 자기를 지으신 자로 더불어 다툴진대 하이실진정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우리는 그냥 질그릇이라, 질그릇. 질그릇 조각 같다. 근데 이제 하나님 만든데 나는 왜 간장 종바리를 만들었습니까? 보석 그릇을 안 만들고 이런 사람도 있어요. 간장 종발이든 뭐 고추장 종발이든 하여튼 생긴 대로 살아야 됩니다. 아시겠죠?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창조되었기 때문에 그저 감사하게 생각하고 살아야 됩니다. 근데 마귀는요, 쉬지 않고 이 사실을 부정합니다. 뭐라고 부정합니까? 세상도 인간도 저절로 생겨났다. 그래서 인간은 얼마든지 진화할 수 있고 새로운 생명을 창조할 수 있고 개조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너희들 힘으로 살아야 된다. 그래서 내 인생은 내 것이다. 누구든지 타치를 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의 걸작품이라는 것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그냥 감사하게 생각하고 하나님 주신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얼마 전에 TV를 통해서 보도된 뉴스 중에 이런 게 나왔어요.
유전자 재조합이라는 관한 보도가 있었는데요. 요즘 유전자를 변형시켜가지고 옥수수도 만들고 감자도 만들고 호박도 만들고 뭐 여러 가지 만듭니다. 우리나라에서 지금 유전자로 변형시켜서 만든 옥수수 수입 금지시켰죠. 하도 반응이 막 사람들. 왜냐하면 그걸 먹으면요, 뇌가 작아진대. 뇌가. 많이 섭취하면 뇌가 작아지고, 우리 장기, 콩팥 이런 장기요, 콩팥, 폐기능 뭐 이런 것들이 콩팥이 또 작아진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이들이 되게 변형시킨 유전자, 변형시킨 그 옥수수가 어떤 것이 많이 들어갔냐면 팝콘 튀기는 게 있어 많이 들어갔대요. 팝콘 튀기는 거. 그러니까 이 유전자 변형하면요, 알도 굵고, 얼마 뭐 저거 뭐야, 공을 안 들여도 빨리 수확 기간도 빨라지고, 여러 가지 좋은 면이 있어요. 그런데 이게 유전자 변경시키기 때문에 이걸 먹으면은 모든 우리 오장육부가 작아지고 변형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본래 콩이 가진 유전자가 있는데 유전자를 변형시킨 본래 콩보다 3배 이상 크게 만들어서 맛과 크기를 바꿔가지고 상품 가치를 높인다는 거죠. 문제는 그런 식품을 계속 먹게 되면 신체 각 부위에 일어나는 부작용이 심각하게 된다. 그래서 자연 그대로, 하나님 만든 그대로, 창조하신 그대로, 이게 모든 것이, 그래서 우리도 지금 뭐 옛날에 우리 그 조상들이 먹는 그 자연 그대로가 발효 음식이라든가 이런 거 자연 그대로가 자꾸 이게 지금 좋아지고 자꾸 발견하게 되고 자꾸 이렇게 널리 권장하고 있잖아요. 제 아무리 과학의 힘이 위대해도 하나님의 질서를 거스르면 불행이 다가옵니다. 내 힘으로, 내 힘이 아무리 강하고 가진 것이 많아도 하나님을 거역하면 모든 것이 무너져 버립니다. 거역해도 된다. 하나님 믿고 사는 것은 넌센스다. 이렇게 속삭대고 촐락대고 유혹하는 것은 마귀의 짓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기도요, 생지 그 덩어리에다 키우잖아요. 우리 사람 기를 혹처럼 말이죠. 주사를 놔가지고. 그러니까 이 생지들 막 돌아다니는데 기를 업고 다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내가 농담적으로 그러는데 무릎이 아파서 목사님 어떻게 해요? 무릎 어떻게 해요? 그러죠. 병원에서 노안이라고 수술도 안 했는데 어떻게 해요? 그래서 내가 한 20, 30년만 더 사시면은 앞으로 다리도 바꿔줄 수 있어요. 부속품 바꾸듯이 조금 더 사시라. 내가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 세상이 그리 되어버렸습니다. 자, 마태복음 4장의 경우 보면 돌로 떡을 만들어 먹어라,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비정상적인 방법을 자꾸 제시하는 것이 바로 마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하시는 일은 정상적이고 정당하다. 그렇다면 우리도 불법과 편법을 멀리해야 된다. 바로 믿고 바로 살아야 되겠죠. 그래서 교만하면 안 되겠습니다. 나 이번에 청문회 보면서요, 참, 참 한심하더라고요. 왜, 야, 내 아니면 내 안 된다는 식이 되더라고요. 검찰개혁도 내 아니면 안 된다. 나는 이 정치하고는 좀 문외한인데 그걸 보면서 답답했어요. 왜? 아, 저렇게 가족을 희생시키면서 꼭 저 자리에 앉아야 되느냐? 끝까지 안 한다는 소리는 안 해요. 인명건자한테 맡긴다 그러고 뭐 그런 거 볼 때 좀 답답합니다. 뭐 그 사람이 뭐 적격자인지 아닌지는 하나님 아시겠지만은 제가 볼 때는 나 아니면 안 된다는 것은 버려야 된다. 할렐루야. 모든 것이 하나님 섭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분이 아무리 뭐 허물이 많고 죄가 많아도 또 되려면 되겠죠. 뭐 또 하나님 뜻에 의해서 채워지면 채워지겠죠. 그러나 그 사람이 없다 해서 우리나라가 안 돌아가거나 검찰개혁이 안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죠. 할렐루야.
아멘.
예. 자, 8절 끝을 보세요. 8절 끝을 보면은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뭐하라? 성결하게 하라.
성결하게 하라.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정상적인 마음은 하나님입니다만은 두 마음이 된 것을 분열 현상이 일어났다. 예. 여러분, 이 두 마음이란 것은 본래 하나님이 몸속에 불어넣어 주신 마음 위에 다른 마음이 있다는 다른 마음이. 영적인 것도 두 가지면 양신의 역사라 그러죠. 예, 그렇습니다. 우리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불어넣으신 마음은 선한 마음이죠. 선한 마음. 그런데 악한 마음이 들어가 있어요. 예, 이게 두 마음입니다. 예, 순종하는 만큼 따르는 만큼 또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깨끗한 마음을 우리에게 넣어주시는데, 하지만 이것을 거역하는 마음, 교만하는 마음, 대드는 마음은 마귀가 집어넣어줬어요. 그래서 이 두 마음이 막 부딪혀요. 부딪히니까 우리한테 분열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자, 여러분, 이거를 사도 바울이요, 알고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그랬습니다. 우리 마음속에는 살아서 막 생동하는 마음이 있고요. 또 하나는 죽어가는 마음이 있어요. 그죠? 하나는 긍정적이고 창조적인 마음이 있는가 하면 하나는 죽어가면서 폐쇄적인 마음이 우리 안에 있다. 여러분들이 소망을 가지고 비전을 가지고 적극적인 이런 마음이 있다면 또 하나는 그냥 움츠러들고 폐쇄적이고 피폐된 파괴적인 그런 마음이 우리 마음에 있습니다. 이 두 개가 분열하면은 분열 증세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오늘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이 성결한 마음은 하나님 주시는 한 가지 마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아멘.
그래서 제가 예전에 섬기던 교회에서요, 장로님 한 분 계신데 이 장로님은요 참 신실하시요. 그러니까 이 장로님이 교육계에 종사하시는 분이에요. 조그마한 학교, 중고등학교 교장 되시는 분인데 이분이 꼭 그냥 예배를 준비하기 위해서 1시간 전에 나와가지고 교회에 나와가지고 참 열심히 진짜 지금도 생각해보면 그런 장로님이 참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교회에 나오면은 교회에 앉아서 기도한 후에 당회장실에 들어오면요, 그때마다 목사님 한 주간 편안하셨죠? 건강하셨는지요? 죄송합니다. 주일마다 오고 평일날은 제가 학교 일 때문에 세상 일 때문에 쫓겨서 연락도 못 드리고, 교회 일도 보살피지 못하고 명색만 장로입니다. 이러면서 지난 주간에는 어디 어디를 갔고 또 이런 일 저런 일 있었습니다 하고 보고를 쫙 합니다. 참 그 겸손한 장로님이세요. 항상 봐도 존경스럽고 겸손한 장로님이세요. 옛날에 우리 저 강남 은혜교회는 또 고장로님이라고 계세요.
고석교장.
고석교 장로님. 그 장로님은 또 나이가 뭐 한 90대였는데요. 은퇴하셨는데 진짜 살아있는 예수 같아요. 예, 그분이 오면 저는 제가 오히려 장로님 앞에 고개가 푹 숙여져요. 겸손하세요. 항상 그냥, 예, 목사님을 그냥 아들 같은 목사님을, 예, 정말 이렇게 정중하게 대하고, 예, 아주 그렇게 대하더라고요. 그래서 당회로 모여서 안건을 심의하기 위해서 결정해야 될 때는 절대로 먼저 입을 열거나, 예, 발언을 하지 않습니다. 다른 장로님들 다 얘기하는 거 다 듣고 나서 제가 한 말씀 드려도 될까요? 하고 이제 그렇게 아주 겸손하게 얘기를 하세요. 저희들은 한 주간 내내 그냥, 예, 세상 일로 바깥에서 바쁘게 산 사람들이라, 예, 뭐 교회 일은 영적인 일인데, 예, 잘 모릅니다. 목사님이 기도하시고 생각하신 일이니까 저희들은 그냥 도와드리는 것밖에 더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예, 뭐 목사님 기도하신 대로 받으신 대로 하시지요 하면은 이분이 나이가 제일 많고 선배인데다가 인격과 신앙까지 갖춘 분이니까, 예, 뭐 다른 장로님들 할 말이 없어요. 예, 찍 소리 안 하고 그냥 다들 다 따라와요. 예. 근데 이제 요 앞에 제가 섬기던 은혜성당교회는 그 장로님이 좀, 수석 장로님이 좀, 예, 조금 인격적으로 조금, 예, 조금 몇 프로 부족하다 보니까 다른 장로님 네 분들이 안 따라요. 예, 그래요. 다른 교회도 보니까요, 예, 뭐 안건이 상정될 때마다 아직 시기상조입니다. 그리고 여건이 안 됩니다. 왜 그래 중요한 일들을 미리미리 얘기를 안 하십니까? 하고 막 달라드는 장로들이 있더라고요. 예. 그러면 이제 뭐, 예, 이거는 한 마음이 안 되니까 교회가 복잡하고 부족해요. 예, 저 오늘 처음으로 오늘 여러분들한테 안건 내놓고 물어봤는데, 예, 다섯 분 다 똑같은 말 하니까 우리 새생명교회가 앞으로 잘 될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laughs> 예, K라는 어떤, 예, 집사님이 계신데 부인은 권사님입니다. 이분은 꼭 교회 갈 때 되면은 화장실을 가요. 습관인가 봐요. 교회 갈 때 되면 화장실에 가가지고, 예, 큰 볼일을 보고 이제 교회를 갑니다. 근데 어느 날 시간이 급해가지고 권사님이 여보, 예? 빨리 가야 돼. 화장실 오늘 못 가겠네. 빨리 갑시다. 이러니까 이제 이분이 참 이 사람이 기다려. 그런데 예. 아이 시간 늦는데 빨리 갑시다. 그러니까 이분이 K 집사님이 서둘기는 화장실 물 한 바가지라도 우리 집에 거 써야지 교회 거 써서 되겠어. 그러대요. <laughs> 이야, 이렇게 충성스러운 분이 됐어요. 예. <laughs> 근데 예, 또 어떤 분은 예, 참았다가 교회 가서 처리해야지 하는 분이 있습니다. 아시겠죠? 예, 뭐 상상은 여러분 자유입니다. <laughs> 예. 어떤 마음을 품어야 되겠습니까? 예? 시편 66편 18절을 보면 내가 내 마음의 죄악을 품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어떤 마음을 품어야 되겠어요? 예? 예, 하나님 주신 선한 마음, 성결한 마음, 의로운 마음을 품으셔야겠죠. 할렐루야. 예, 그래서 빌립보서 2장 5절 말씀 보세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다. 그렇습니다. 어지러진 마음, 상한 마음, 모난 마음, 굴절된 마음, 이거 다 접어버리고 회복하려면은 예수님 마음을 내 마음에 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성결한 마음이요, 성결한 삶을 살아가는 비결입니다. 거룩하고 성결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